자, 이번에는 공정관리도 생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Control chart, 아까 얘기한 공정관리도 생성. 공정이 이제 뭐 정상이냐, 뭐 이상이 있느냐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공정관리도 control chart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뭐 정상 공정이냐, 이상 공정이냐 하는 데이터를 보고, 그죠. Normal process냐, out of control process냐, 뭐 평균이 50이고 이제 표준 편차가 5인 뭐 정규 분포, 정규 분포는 이런 가우스 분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수학능력 시험 학생들 뭐 그 백분율 분포가 이렇게 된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등급별로 이제 나눌 때 쓰는 그 정규 분포, 가우스 분포, 가우스라고 하는 분이 만들었기 때문에 정규 분포, 뭐 가우스 분포 비슷하게 같은 말로 씁니다만은 샘플을 이제 100개 정도 생성을 합니다. 근데 이제 평균 요 중간 값이 50이고 편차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신뢰도 95%까지 요 날개 100%까지 다 하면 좀 그러니까 95%까지 예, 날개 범주까지, 그죠? 예를 들어 가지고 요걸 편차라고 합니다. 편차. 편차의 제곱으로 보통 나타냅니다. 분산이라든지 이런 방법으로 나타냅니다. 표준 편차도 많이 쓰죠. 그래서 뭐 50, 뭐 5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분산으로 쓰면 제곱을 해야 될 겁니다만은 어쨌든 뭐 n이라는 말을 써서 뭐 normal distribution 정규 분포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이상공정은 초기 80개는 평균 50, 편차 50인 정상 분포 데이터를 사용하지만 마지막 20개는 평균 60으로 올라간 데이터로 설정해 이상 공정을 묘사를 합니다. 이건 이제 시뮬레이션이니까 데이터가 없어서 이제 가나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설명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plot은 그려라, 뭐 control chart 요 함수죠, 그죠? 주어진 데이터를 통해 관리도를 생성을 합니다. 평균선, 뭐 UCL 상한선, 하한선을 그려줍니다. 예. 상한선, 하한선 안에서 평균에서 이제 3 정도 편차, 표준 편차, 평균에서 표준 편차가 한 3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설정을 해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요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평균이고 여기 UCL입니다. 여기에 LCL이죠. 이건 하한선, 상한선. 그래서 뭐 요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 정상인데 이거 이제 벗어나 버리면 이상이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시각화를 한다는 거죠. 자, 뭐 간단하게 뭐 우선은 random seed 함수를 써가지고, 그죠? 공정 데이터를 생성을 해봅니다. 정상 데이터하고 이상 데이터를 만들어 봅니다. 그래서 뭐 Normal process하고 out of control process 두 개 만든다 했죠. 그죠? Random normal 해가지고 55, 100 이렇게 평균이 50이고 편차가 5인 거를 한 100개 만들어 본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numpy하고 matplotlib라고 하는 곳에 pyplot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런 소프트웨어 모듈들 두 개가 필요. 얘는 그리는 거고 얘는 분석하는 데이터 모델 분석하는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들입니다. 뭐 이상 데이터, 정상 데이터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뭐 추가해서 이제 random normal, random normal해서 추가를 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대로 60이 넘어가는 것을 평균이 60이 넘어가는 거를 한 20개 만들고 평균이 50에 5 정상을 80개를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total 100개를 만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관리도 그리기는 뭐 이제 함수입니다. Define plot control chart 해서, 그죠? 데이터 아까 만든 데이터를 써 집어넣어주고 타이틀은 뭐 이름 control chart로 해주고 평균은 뭐 데이터 받은 거에서 평균, np는 저 numpy죠, 그죠? numpy에 평균, 표준 편차 이런 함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데이터 집어넣어주면 얘가 계산을 알아가지고 해주는 거죠. 편리하죠, 그죠? 그리고 상한선, 하한선은 평균보다 이제 뭐 표준 편차 3배 정도, 3배 정도 위에 아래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5죠. 뭐 표준 편차 5면 그죠? 예. 이건 뭐 그림 PLT니까 그림 그리는 기법들이죠. 그래서 그림 사이즈가 10에서 6이다. 가로 세로. Plot 뭐 데이터를 뭐 그려준다. 마크는 동그라미로 해라. Line style은 뭐 짝대기로 해라. 컬러는 뭐 blue다. 청색이다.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뭐 축선, 뭐 수직선, 수직선, 그 평균, UCL, LCL 해서 상한선, 하한선, 그죠? Horizontal line이 수평선이네요. 그죠? 예, 수평선, 수평선, 수평선. 컬러는 green, red, red 이렇게 그어줍니다. 뭐 스타일은 점선으로 하고, 그죠? 라벨은 평균이고, 이거는 upper control limit이고, lower control limit, 상한 하한으로 이렇게 라벨을 붙여준다. 타이틀은 뭐 타이틀 있었죠, 앞에. Control chart. X 라벨, Y 라벨 이제 샘플이고 값이다 뭐 이렇게 범례 그래가지고 보여줘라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길지만 뭐 그림 그리는 데 쓰는 거죠. 그래서 함수가 지금 두 개인데 하나는 Normal process, 그 정상 분포, 정상 공정 데이터, 하나는 이상 공정 데이터다. 얘는 50개, 얘는 80개, 얘는 20개 이렇게 만들었죠. 이름은 이렇게 붙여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파이썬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정상 공정 데이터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이게 한 80개 정도? 하나, 둘, 셋, 뭐 어쨌든 평균 50. 여기 이제 빨간 선 두 개는 이제 상한선, 하한선이죠. 그죠? 그래서 샘플 데이터. 100개는 안 되는 거 보니까 80개 막 만든 모양이죠. 10개씩 끊어가지고, 그죠? 그래서 뭐 요게 이제 상한선, 하한선 안에 있으니까, 아, 지금 공정이 편차는 좀 있지만 정상적으로 제품이 생산되고 있구나, 이런 거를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공정 데이터, 공정도 컨트롤 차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법들을 MES에서 쓴다 하는 거죠. 이런 게 있으면 편리하겠죠, 그죠? 요거는 이제 이상 데이터입니다. 이게 왜 이상 데이터지? 이 정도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이상 데이터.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11차 강의의 파이썬을 이용한 데이터 표현은 여기에 지금 그 강의 노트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노트를 한번 읽어보시고 그 내용을 좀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워포인트에 작성한 것들이 강의 노트에 지금 잘 나와 있으니까 얘를 여기 코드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코드도 이렇게 나와 있고 똑같은 내용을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공정관리도 생성 부분은 이 부분은 좀 설명을 좀 안 드렸는데, 이 부분은 요게 이제 그 딥러닝 모델로 지금 좀 확대를 해볼까요? 까지는 좀 했는데, 그죠? 요건 이제 딥러닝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불량 데이터까지 만든 다음에 여기서는 뭐 이렇게 뭐 sklearn은 뭐 회사 이름이 아니고 그 과학 소프트웨어다 뭐 이런 제목의 그 소프트웨어 모듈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머신러닝 파트가 있는데 그 랜덤 포레스트 분류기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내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머신러닝에 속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불량 데이터를 이렇게 이제 뭐 온도, 압력, humidity, 습도, 기계 속도, 뭐 defect 이런 걸 뭐 쭉 생성을 해서 만든 다음에 하나로 뭉칩니다. 데이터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pandas가 여기 pandas가 앞에 있었나? 예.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df로 저장을 해줍니다. 그다음 뭐 데이터를 뭐 이렇게 좀 뭐 분량으로 뭐 이렇게 나누고 학습 데이터, Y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그러니까 학습 데이터와 시험 데이터를 8대2나 뭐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서 랜덤 포레스트 분류기, 그 이제 자동으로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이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학습을 데이터를 주면 학습을 합니다. 이걸 모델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그래서 요 데이터를 요 트레인 데이터를 끌고 와가지고 학습 데이터를 끌고 와가지고 피팅을 해주면 학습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 테스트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맞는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 평가를 이렇게 쭉 하는 것을 뭐 인공지능 방식, 그러니까 머신러닝 방식, 요즘 많이 쓰는 기계학습 방식, 머신러닝 방식의 데이터 분석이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앞에 거는 요런 거를 수작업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죠? 표준 편차 평균 뭐 이런 거 가지고 했는데 머신러닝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설명을 좀 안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강의 노트에 들어가 있네요. 이 양이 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강의 내용을 일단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해가지고, 그죠? 똑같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뭐 온도, 압력, 습도, 기계 속도, 뭐 불량, 0은 정상이고 1은 불량이죠, 그죠? 데이터 pandas로 지금 데이터 분포를 한번 확인을 하고 레이블을 이렇게 분리하는 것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plt show 하면 pair plot이라고 해가지고 뭐 가로 세로로 이렇게 분포를 또 나눠 가지고 해주는 그런 Plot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여기 seaborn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조각 안에 이제 요 SNS라고 선언을 했죠, 그죠? 그래서 SNS pair plot이라고 하면 요 안에 있는 pair plot이라고 하는 기능, 그래픽 그리는 기능들이 나옵니다. 나오는 거를 보여라 하고 쇼 하면 그래픽이 나오는 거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온도, 이게 온도죠, 그죠? 압력, 습도, 기계 속도, 뭐 온도, 압력, 뭐 기계 속도 이렇게 이제 요걸 pair plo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가운데는 기계 속도, 기계 속도, 그죠? 뭐 같은 거는 가운데 요렇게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요렇게 이제 요 빨간색 부분이 불량입니다. 불량 부분인데, 이제 온도에 의한 불량, 압력에 의한 불량들, 그다음 습도에 의한 불량, 그다음 기계 속도에 의해서도 불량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죠? 여기 defect가 0이면 정상이고 1이면 불량이죠, 그죠? 그래서 불량들이 이렇게, 얘는 이제 압력과 기계 속도에 영향을 받는 거죠, 그죠? 압력과 속도, 이 양쪽 축, 요축과 요축, 페어, 짝이니까, 한 짝이니까, 그죠? 속도와 압력에 의해서도 불량이 발생할 수 있고, 이 불량 분포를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데이터 수집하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불량 원인 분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불량 원인 분석을 똑같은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이네요. 예. 근데 요거는 이제 그 랜덤 포레스트 분류기로 분류를 해가지고, 그죠? 특징 중요도 시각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이제 한 개 더 나오는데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이제 그 pair plot을 하나 그렸는데, 얘를 가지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특징이 어느 게 더 중요하게 나타나느냐, 뭐 그거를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연속으로 짜놔가지고 이건 지우고 하면 바로 뜹니다. 이렇게 두 개 같이 뜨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온도가 특징으로서 이제 중요성이 더 크죠, 그죠? 더 큽니다. 중요성이 0.3이 되는데 습도가 0.25 정도, 그 다음 영향을 미치고 압력은 더 작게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을 중요도에 따라 가지고, 특징의 중요도에 따라 가지고 시각화를 할 수가 있어서 일목요연하게 아, 온도를 좀 더 신경 써야 되겠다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공정 데이터는 있나요? 여기 있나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여기 이제 공정 데이터입니다. 아까 그래픽 보여드렸죠, 그죠? 여기 이제 이상 공정. 조금 그래픽이 좀 이상한데, 그죠? 그다음 뭐 불량 분석 및 이것도 좀 그렸나요? 똑같은 내용인 것 같긴 한데, 특징 중요도 까지 되어 있습니까? 품질 검사 계획. 요게 이제 아까 그거죠, 그죠? 얘는 이제 실행을 해보면 텍스트로 나옵니다. 요렇게. 그래서 텍스트로 넣어가지고 1단계에서는 다섯 번째를 검사를 할 대상이다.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 나와가지고 5단계까지 있죠. 50개씩 있었으니까. 5, 25, 250개지 않습니까? 250개 로우로 되어 있죠. 그죠? column은 3개인데. 그래서 5번째가 다 이제 검사 대상이다. 이런 걸 표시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품질 검사 조금 뭐 <laughs> 너무 단순한데 복잡하게 짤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품질 검사 계획도 짠다. 그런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텍스트 기반으로 디스플레이 한 거예요. 이건 좀 실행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요거는 real-time 센서 데이터 모니터링하는 기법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시간에 따라서 자꾸 변하죠, 그죠? 예. 뭐 센서 값이 뭐 94를 넘었다 이래가지고 뭐 워닝이 좀 뜨고 있습니다. 여기 워닝 이래가지고 뜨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 그래픽입니다. 실시간 데이터 수집 모니터링 기능이니까요. 그래서 real-time sensor data monitoring이죠, 그죠? 그래서 SCADA라든지 이런 원방 제어 감시 시스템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죠. 이것도 역시 공정에서 이제 센서의 데이터가 올라와야 되겠죠. 센서 데이터를 바로 받을 수는 없으니까 PLC 입력으로 센서가 들어오면 PLC 데이터를 데이터 메모리를 읽어들여 가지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 있죠. Real-time, 실시간. 바로바로 그때그때 뜨끈뜨끈한 데이터를 바로 그래프로 이렇게 뿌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장은 하고 뿌리겠죠. 그래서 MySQL에 우선 저장을 하고 C샵으로 저장한 데이터를 끄집어내 가지고 뭐 조금 늦어도 되니까요.
뭐 1분 늦는다고 뭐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뭐 부장님이 <laughs> 나무라시지는 않을 거고, 그죠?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공장 안에서의 센서 데이터를 모니터링을 하고 센서라든지 액추에이터에 관련된 센서들이 부착이 되어 있으면 그것들을 합산해서 또 고장 예측도 할 수 있고 뭐 현재 상황을 파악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프로세스 데이터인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화학 공정에서 뭐 지금 뭐 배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sensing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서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시간 뭐 데이터 수집 모니터링, 뭐 불량 원인 분석, 뭐 품질 검사 계획, 뭐 그다음 뭐 통계적으로 이제 공정도 statistical process control chart 그려내는 방법, 뭐 불량 분석 뭐 개선 뭐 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금 데이터 visualization 측면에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비슷한 내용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12강이니까요. 그죠? 12강, 13강, 14강이 지금은 사실은 웹 쪽으로 설명을 하도록 아마 되어 있을 겁니다. 한번 볼까요? 종맞춤을 해보면 12강부터 이제 웹 프로그래밍 기초가 되어 있죠. 그래서 HTML, CSS, 자바스크립트라고 해가지고 삼총사인데 웹의 기본 삼총사입니다. 요 Hypertext Markup Language하고 Cascading Style Sheet하고 뭐 자바스크립트 요 세 개를 우선 공부를 하면 간단하게 이제 웹페이지 만들 수가 있죠. 정적 웹페이지라든지 동적 웹페이지는 자바스크립트로 만듭니다. 그래서 정적인 이미지라든지 글자는 뭐 요 두 개로 만들고 자바스크립트는 뭐 로그인이라든지 뭐 이런 거 주고받고 하는 반응형 웹을 만들 때 쓰는 거죠. 뭐 거기에 대한 설명이 12강으로 되어 있고, 12강이 조금 뭐 내용이 단순하지만 좀 있습니다. 그 다음 뭐 13강하고 14강은 이제 플라스크라고 하는 이제 웹서버 만드는 웹 브라우저용 언어입니다. 플라스크 뭐 소프트웨어 덩어리죠. 파이썬으로 짜는데 뭐 데이터 표현하는 방법 해가지고 지금 설명이 좀 되어 있습니다. 1에서 나와 있죠. 플라스크로 이제 짜는 것, 뭐 앞에 거는 아마 파이썬 코드고 플라스크 웹의 파이썬 코드입니다. 파이썬 코드고, 그래서 요거는 뭐 index HTML에서 지금 화면에 뿌리는 기법들이라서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합니다. Scatter HTML 돼 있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우선 다음 시간부터 하겠지만은 뭐 하는 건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누르면 학생들의 키, 몸무게, 나이 뭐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데이터가 별로 없다 보니까. 그래서 3D scatter plot 보기 하면 그래픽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픽이 나옵니다. 이건 좀 단순하게 지금 집어넣은 건데, 뭐 키, 몸무게, 나이 이렇게 3차원 그래픽으로 하는 걸 scatter plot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프로그램인데, 지금 뭐 요거는 지금 웹에 지금 뿌렸습니다만은 코드 자체는 파이썬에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app, scatter, index. 요거 scatter index 14주에 하고 앱에 대해서 13주, 12주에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난번 했죠. 뭐 student 데이터를 얻고 MySQL connect 해가지고, 그죠? 이렇게 얻고 그래 가지고 데이터를 뭐 MySQL에서 뽑아냅니다. 뽑아내고 select height, weight, age from student 하면 실행이 되죠, 그죠? 뽑아내는 거죠. select 해가지고 스타 해가지고 from 뭐 student table 이래가지고 뭐 쫙 뽑아내는 거 했잖아요, 지난번에, 그죠? 예, 그렇게 하고 fetch all 하면 이제 전부 다 뿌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를 뭐 정렬하고 뭐 하는 것들, 그거는 이제 웹에 이제 뿌리기 위해서. 그다음 요거 이제 웹 언어죠, 그죠? Render template가 index HTML scatter에 대한 정의입니다. Scatter 프로그램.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실행하면 이렇게 이제 앱이 이제 실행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요거는 이제 담당자의 이제 메인 서버 컴퓨터에서 실행이 되는데 공정 PLC하고 연결이 돼 가지고, 그죠? 거기에 이제 MySQL도 달려 있겠죠. 컴퓨터 안에. 요거를 이제 다른 분이 보시려면 요 웹 주소 지금 뭐 아무나 웹 주소입니다. localhost 127.0.0.1 8080 포트죠, 그죠? 이쪽으로 접속을 하면 사내 인트라넷이 깔려 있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인터넷이 아니다 하더라도 사내 컴퓨터끼리 연결이 되어 있으면 바로 땡겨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한 3주간에 걸쳐서 설명을 좀 드리고 강의 전반적으로 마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